정윤희는 손끝이 떨렸다. 입술이 바짝 말라붙고 숨이 가빠졌다. 가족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마이크가 켜진 상태로 노숙자가 기부금 액수가 적힌 보드를 바라봤다. 60억? 정말 60억이네. 염병할. 내가 사기당한 금액이랑 똑같네. 노숙자가 놀라며 말했다. 머리에 든 게 없어서 그런가? 눈치가 그렇게 없어요? 정윤희는 화를 참으며 말했다. 모르긴 누가 몰라. 노숙자가 툭 내뱉었다. 당신이 땅 사기쳐서 빼돌린 60억, 그 돈 맞잖아. 이 사기꾼아. 정윤희는 목소리를 높였다. 공개 기부식장은 잠시 정적에 잠겼다. 카메라 셔터 소리가 연달아 터졌다. 도윤은 테이블 아래에서 녹음 앱이 제대로 돌아가는지 확인했다. 오성은 기자들에게 나눠줄 보도자료 봉투를 옆으로 밀어두었다. 정윤희는 차분히 말을 이었다. 남편이 불 속에 갇힌 날을 잊지 못해요. 그날 노숙자는 몰랐다고 했죠. 그런데 이후에 노숙자는 보험금을 받아 새 집을 얻고 가게도 냈죠. 우리 가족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지금 이 60억, 어디서 온 돈인지 다 알고 있어요. 노숙자는 팔짱을 끼고 고개를 갸웃했다. 그게 왜 나 때문이야? 30년 전 기억은 다 틀릴 수 있고 서류도 합법적인 절차였어. 내가 그랬단 증거 있어? 생사람 잡지 마. 도윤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섰다. 기억은 흐려질 수 있어요. 하지만 기록은 남습니다. 그때 위임장에 기재된 보호자 명의가 왜 두 가지 버전인지 그 설명부터 듣고 싶습니다. 오성은 기자들을 향해 가볍게 고개를 숙였다. 오늘은 감정이 아니라 사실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진, 서류, 영수증, 녹취, 증언. 다 준비했습니다. 순서는 차분히 공개하겠습니다. 기자들의 휴대전화가 동시에 진동했다. 오성이 공유한 폴더에 옛날 사진 3장이 올라가 있었다. 흑백에 가까운 빛바랜 사진 속에는 방 한가운데 놓인 난로, 그 옆에 작은 옷장, 창문 아래 물받이 양동이가 보였다. 사진 뒷면에는 날짜 도장이 찍혀 있었다. 정윤희는 사진을 바라보며 설명했다. 이 구조, 이 동선, 이 난로. 손잡이가 약간 휘어 있었고 창문 아래 양동이는 항상 젖어 있었습니다. 그날 아이가 장난을 치다가 난로를 건드렸고 불이 붙었습니다. 남편은 다리가 불편했기 때문에 혼자 나오기 어려웠어요. 그런데 당신은 몰랐다고 했죠. 바로 옆방에 있었으면서요. 노숙자는 어깨를 으쓱했다. 나는 모른다니까요. 아이가 그랬다잖아요. 안타깝지만 사고였죠. 정윤희는 고개를 저었다. 사고였다고 해도 이후에 당신이 한 행동은 사고가 아니었어요. 보험 설계사에게 연락하고 서류를 모아 제출하고 수령 영수증에 도장을 찍었죠. 그때 보호자 명의가 왜 두 개였는지, 왜 같은 주소에 다른 이름이 껴 있었는지 설명해 보세요. 노숙자는 하도 오래된 일이라서 생각도 나질 않아.
노숙자는 쩔쩔매며 황기찬을 바라보았다. 나도 치매기가 있거든 하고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았다. 도윤은 파일을 하나 더 열었다. 오래된 수령 확인서 사본이 화면에 확대되었다. 날짜와 금액, 수령 장소, 담당자 서명. 이어서 의료비 처리 내역과 화재 복구, 지원금 영수증이 차례로 나타났다. 도윤이 말했다. 당신은 그 돈으로 이사를 갔고 점포를 얻었고 첫 해에 필요한 설비를 샀습니다. 노숙자는 혀를 차며 말했다. 서류는 서류일 뿐이죠. 다 예전 얘기 아닌가요? 지금 와서 뭘 어쩌자는 건지. 정윤희는 숨을 고르며 가족을 둘러봤다. 어머니의 눈가가 벌겋게 달아올랐다. 김도윤은 주먹을 꼭 쥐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그날 이후로 우리 집은 매일이 전쟁이었어요. 아빠가 없는 식탁, 겨울이면 창문 바람이 새어 들어오는 방, 엄마의 손등에 갈라진 상처. 당신은 잘 살았고 우리는 고통으로 살았습니다. 기부식 뒤편 출구에서 카메라가 더 몰려들었다. 지역 라디오와 경제지가 동시에 속보를 올렸다. 제목에는 60억 장학금, 과거 화재보험, 보호자 위임, 이런 단어들이 나란히 걸렸다. YL그룹의 이름도 기사 하단에 떴다. 잠시 뒤 화면에 황기찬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 오성이 짧게 말했다. 우리는 법정과 여론을 동시에 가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가난하게 만들었는지 이름까지 기록하겠습니다. 노숙자는 코웃음을 쳤다. 공소법은 시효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 그때도 합법이었어요. 정윤희는 고개를 들었다. 시효가 막으면 우리는 기록으로 갑니다. 사람들 앞에서, 카메라 앞에서 한 줄 한 줄 읽어갈 겁니다. 황기찬은 일단 모두를 돌려보내고 노숙자에게 다그치듯 물었다. 어머니, 그날 정말 몰랐다고 할 수 있어요? 사람을 불 속에 남겨두고도 모른 척했잖아. 그러자 노숙자는 고개를 숙이며 중얼거렸다. 너무 가난해서 어쩔 수 없었다. 그 돈이 필요했다. 결국 그는 아들 앞에서만 진실을 털어놓았다. 황기찬은 어머니 어쩌자고 그러셨어요? 지금 나도 회사에서 힘든 게 많은데 이것까지 터지면 어떡해요? 그 시각 태호는 공원 벤치에 앉아 황기만과 마주했다. 태호는 스케치북을 꺼내주며 물었다. 황기만 씨, 오늘은 무엇을 그리고 싶으세요? 황기만은 망설이다가 연필을 들었다. 종이 위에 커다란 계단을 그렸다. 계단은 높고 끝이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두 손 모양. 가슴을 밀어내는 동작이었다. 태호는 그림을 보고 눈을 찌푸렸다. 그림 속 계단이 참 높네요. 이 장면이 기억나시나요? 황기만은 숨을 몰아쉬며 말했다. 맞아요. 공원 높은 계단이었어요. 세리가 제 앞에 서 있었고 서로 말다툼하다가 두 손으로 제 가슴을 확 밀었어요. 저는 그대로 굴러떨어졌습니다. 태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미술치료만이 아니라 정신과 의사와도 협력하고 있었다.
언어 재활과 상담 치료를 함께 진행하면서 황기만은 7살 수준에서 10살 아이 수준으로 조금씩 나아지고 있었다. 말도 더 이어지고 기억도 선명해졌다. 아직 완전하진 않았지만 진술의 신빙성은 70에서 80%까지 올라왔다. 다음 날 태호와 정신과 의사는 함께 황기만을 데리고 사건 현장인 공원 계단으로 갔다. 계단은 실제로 난간이 없었고 높이가 가팔랐다. 황기만은 계단 위를 가리키며 외쳤다. 여기에요. 세리가 여기서 절 밀었어요. 두 손으로 제 가슴을 밀었고 저는 그대로 구르고 말았어요. 태호는 휴대전화로 황기만의 말을 그대로 녹음했다. 정신과 의사 역시 옆에서 황기만의 반응을 관찰하며 진술의 일관성을 기록했다. 태호가 다시 물었다. 그때 다른 기억나는 건 없나요? 황기만은 잠시 눈을 감았다. 반짝거리는 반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분명 세리였어요. 왜 세리가 밀었나요? 지호, 지호, 황지호 때문이에요. 태호는 그 순간 직감했다. 기만 씨도 지호가 황기찬의 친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고. 강세리가 그걸 숨기려고 이런 잔인한 짓까지 벌인 걸까? 집으로 돌아오며 태호는 기만과 세리를 더 면밀히 관찰하기로 마음먹었다. 엄마, 우리 다녀왔어요. 배고프다. 부엌에서는 짧은 대화가 지나갔다. 노숙자가 말하듯 툭 던졌다. 계단 내려갈 때 조심해야지. 왜 헛디뎌서 고생을 사서 해. 황기만은 즉시 고개를 저었다. 엄마, 나 계단 안 내려갔어요. 기만은 세리를 보며 말했습니다. 그쵸, 밀었잖아요. 저 여자가 밀었어요. 세리는 표정을 숨기려 했지만 눈썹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또 그 소리야. 언제까지 그 말을 할 거야. 노숙자는 대수롭지 않게 웃었지만 눈빛에는 순간적인 흔들림이 스쳤다. 태호는 그 반응을 놓치지 않았다. 태호는 확신했다. 내 아들 지호를 데리고 이들이 무슨 짓을 벌이고 있었다는 걸. 태호의 비서가 보고한 바에 따르면 황기만은 돈을 좋아하며 투자하는 것마다 망하고 자신의 조카 은호를 납치해 돈을 마련하려는 사기극을 벌이는 인간 말종이었던 것이다. 태호는 이제 알겠다며 고개를 끄덕였다. 내 아들 지호가 황기찬의 아들이 아니라는 걸 안 황기만이 세리에게 돈을 뜯어내려 했겠지. 이런 더러운 집안에 내 아들 지호를 더 이상 두고 싶지는 않아. 내가 이걸 안 이상 빨리 미국으로 데리고 가야겠어. 그는 생각했다. 그날 저녁 경찰의 초인종 소리가 울렸다. 세리는 임의동행으로 조사를 받게 되었다. 조사실에서 세리는 단호했다. 나는 아니에요. 아주버님이 발을 헛디딘 거예요. 내가 그랬다는 증거가 있나요? 추측으로 사람을 범인으로 몰지 마세요. 수사관은 고개를 들어 서류를 넘겼다. 황기만 씨의 증언과 일치합니다. 그리고 사고 직후 기록된 상처 부위는 누군가 밀었을 때만 나타나는 흔적입니다. 세리는 손끝을 모았다. 그런 건 우연이에요. 상처는 누구나 넘어지면 생길 수 있잖아요.
수사관은 담담히 말했다. 한두 번은 우연일 수 있어도 계속 같은 말이 나오면 사실일 가능성이 큽니다. 세리는 의자에 몸을 기대며 미소를 지었다. 오늘도 결국 아무것도 못 얻고 가겠네요. 내 범행은 완벽했으니까. 난 그리 허술한 여자가 아니라고. 조사실 밖에서 정윤희와 도윤, 오성이 서 있었다. 정윤희는 손을 모아 쥐었다. 정윤희가 말했다. 이번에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끝까지 밝혀내야 해요. 공소시효가 우리를 막아도 우린 증거자료가 있어요. 우리가 겪은 고통의 시간, 그 억울한 세월이 어떤 건지 사람들에게 보여줍시다. 도윤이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감정은 빼고 있는 그대로의 사실만 보여줄 거예요. 사진, 서류, 영수증, 녹취, 증언. 증인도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기억. 이 5가지가 모이면 길이 보입니다. 오성이 마지막으로 정리했다. 내일 오전에 방송 인터뷰가 있습니다. 장학금의 출처와 30년 전 화재는 하나로 보셔도 될 겁니다. 억울했던 보험금 사기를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중요한 이야기니까요. 그날 밤 집 거실에서 가족들은 오래된 박스를 꺼냈다. 사진 뭉치, 오래된 영수증, 동사무소에서 떼어둔 주민등록등본 사본, 누렇게 바랜 영수증철. 정윤희는 하나하나 펼쳐놓고 순서를 맞췄다. 아이들이 어릴 때 입던 내복, 남편의 목도리, 옛날 난로의 손잡이 사진. 사진 속 배경과 오늘 공개한 사진의 배치가 이어졌다. 정윤희가 낮게 말했다. 그날의 냄새가 아직도 나요. 매캐한 냄새. 내가 도움을 청할 때 노숙자는 방 문틈으로 나를 보고 있었어요. 그 눈빛과 얼굴 표정까지도 기억해요. 노숙자의 눈은 미소를 띠고 있었거든요. 노숙자에게도 밤은 길었습니다. 그녀는 거실에 혼자 앉아 있었다. 테이블 위에는 30년 전 보험금 수령확인서 사본, 예전 계산서들이 뒤엉켜 있었다. 그녀는 휴대전화를 들었다가 내려놓았다. 잠시 눈을 감고 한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방송이 시작되었고 진행자가 물었습니다. 청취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두 가지입니다. 첫째, 장학금의 출처. 둘째, 화재의 출처. 그리고 장학금과 화재는 무슨 연관성이 있는 건지 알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를 나눠서 들어보겠습니다. 오성이 차분히 답했다. 화재의 출처는 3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어린아이의 장난으로 난 불. 그러나 그 불길 속에서 남겨진 사람을 외면한 선택. YL그룹의 황기찬 어머니 노숙자는 30년 전 우리 집에 세 들어 살고 있었습니다. 노숙자의 딸 황나라는 실수로 난로를 넘어뜨렸습니다. 불길은 번졌고 몸이 불편해 움직이기 어려운 정윤희의 남편 나의 매형을 죽음으로 몰고 갔습니다. 그리고 매형이 들어놓은 보험금의 액수가 꽤 크다는 걸 안 노숙자는 보험 설계사와 짜고 보험금을 노숙자가 정윤희인 척 빼돌려 여지껏 떵떵거리며 잘 살고 있습니다. 이 불길은 지금까지도 우리 식구들의 마음에 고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성은 덧붙였다. 장학금 60억 그 돈은 노숙자가 빼앗은 30년 전의 보험금을 지금의 시세로 따지면 60억쯤 됩니다. 눈에 돈이 먼 노숙자는 땅이 개발된다는 루머를 믿고 투자를 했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처리되었기에 나에게 60억이 들어왔습니다. 우리 식구들은 그 돈 60억을 죽은 매형의 소중한 목숨값을 더 뜻깊고 보람있게 쓰고 싶어. 화재 사고 유가족의 자녀에게 장학금으로 지급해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정윤희는 마이크에 가까이 다가갔다. 저는 오늘도 남편에게 미안합니다. 너무 늦게 알았고 너무 늦게 싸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늦게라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끝까지 모든 걸 밝혀내겠습니다. 세리는 그 방송을 차 안에서 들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노숙자 내 시어머니가 회사 망신 다 시키고 있네. 지금 주가가 떨어져 오르질 못하는데 이 소식까지 들어가면 폭망인데 어쩌지? 흥, 그렇게 나를 구박하더니 60억도 사기당하고 이젠 감옥 가게 생기셨네. 아니지, 지금 내가 노숙자 걱정할 때가 아니지. 이태호는 왜 하필 우리 집에 와서 황기만의 그림을 봐주어 사태를 키우는 거야? 미술치료사 그거는 또 언제 배운 거지? 신호대기 중 그녀는 백미러에 비친 자신의 눈을 바라봤다. 흔들림이 있었다. 그녀는 손가락의 반지를 살짝 돌렸다. 오후 경찰은 보강수사를 시작했다. 공원 계단에서의 현장 검증, 사고 직후 병원 기록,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고 있었다. 강세리는 평온한 집안에 이태호가 온 날부터 자신의 단단했던 거짓 성이 조금씩 무너져 내리는 걸 직감했다. 보강수사가 끝나고 세리는 전격 체포되었다. 지호의 방에서 증거물이 나왔기 때문이다. 태호는 아들 지호의 모든 게 궁금한 나머지 아들의 어릴 적 사진이 보고 싶었습니다. 우리 지호 어릴 적 사진이 어디에 있을 텐데 아기 때 지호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지호는 날 쏙 빼닮았어. 그림도 잘 그리고 그림 설명은 얼마나 잘하던지 아직 아이이지만 그 능력을 내가 키워주고 싶어. 여기저기를 뒤지던 태호는 마침내 침대 밑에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이건가? 지호의 앨범이 여기에 있나? 웬 여자 바지가 들어있지? 태호가 바지를 들추는 순간 바지가 펴지면서 바지가랭이 밑단에 말라비틀어진 핏자국이 선명히 남아 있었다. 태호는 이건 황기만의 피라는 걸 직감했다. 경찰에 의뢰해야겠어. 태호는 추가 증거를 경찰 수사관에게 주며 성분 분석을 의뢰했다. 강세리 씨, 새로운 증거가 당신이 범인이라고 가르키고 있어요. 무슨 증거? 증거 같은 건 없어.
난 아니라고, 난 아니야. 강세리 씨는 황기만 씨 살해 혐의로 긴급 호송될 겁니다. 강세리의 손목에 차가운 수갑이 채워졌다. 세리는 울부짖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 밤이 깊자 정윤희는 창가에 섰다. 눈을 감고 한참 숨을 골랐다. 손끝의 떨림이 잦아들었다. 집으로 돌아온 가족들은 작은 테이블에 둘러앉았다. 오성이 마지막으로 덧붙였다. 오늘 화재 사고를 묻는 전화 때문에 일을 할 수가 없었어. 저도요, 삼촌. 모두가 잊혀진 화재 사건을 궁금해하니 기자회견을 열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추가 증거를 공개해야겠어요. 그리고 법적 절차에 들어갑니다. 정윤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숨이 가빠지지 않았다. 입술도 떨리지 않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다. 정윤희가 말했다. 그 추가 증거라는 게 보험 설계사 그년한테 노숙자가 얼마 전에 입 다물라고 준 돈 그거 말이지. 응 누나. 그런데 크게 처벌은 안 되고 최근에 보험 설계사의 입을 막기 위한 공은 별도의 범죄로 평가돼서 노숙자도 설계사도 벌은 받겠지만 가벼운 벌로 마무리될 확률이 높아. 정윤희는 그런 법이 어딨어. 누나 하지만 돈도 되찾아 보람 있는 일도 했고 중요한 건 노숙자와 황기찬에게 크나큰 위협이 됐다는 거야. 우린 그걸로 만족하자. 응 누나. 내일 강미란 상무가 황기찬 회장 해임안을 제안할 거야. 다음날 아침부터 신문사의 기자들과 진실을 알고 싶은 많은 너튜버들이 황기찬의 집 앞에 모여들었다. 황기찬 회장님 어머니 노숙자 씨가 화재 사고의 보험금을 가로채고 주인집 아저씨를 방치해서 죽음으로 몰고 간 게 사실입니까? 황기찬 회장님 부인 강세리 씨의 황기만 씨 살인미수죄도 사실입니까? 황기찬 회장님 아들 황지호 군이 친자가 아니라는 것도 사실입니까? 황기찬은 그 말에 너무 놀랐다. 지호가 내 아들이 아니라고? 아니야. 지호는 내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아들이라고. 황기찬은 노숙자의 일이 회사에 끼치는 영향이 너무 컸던 데다 형인 황기만과 강세리의 살인미수 사건에 대한 진실을 알려주지 않아 지호가 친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서야 알았다. 황기찬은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YL그룹의 주가는 계속 떨어지고 신문사와 방송국에서는 연일 황기찬 일가에 대해 방송을 멈추지 않고 너튜버들은 세리의 과거의 남자들을 캐러 다니고 황기찬의 회장 해임안도 통과되었다. DH홀딩스의 정호성과 김도윤, 강재인, 이태호는 아직도 밝혀야 하는 것들 남아있다. 이제 그들은 캐서린을 찾고 은호의 죽음과 황규철 회장을 죽음으로 몰고 간 사람들, 도희의 죽음을 밝혀내는 일만 남았다. 앞으로의 전개가 궁금해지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